어, 무섭다. 헉!
바닥에 뒤로 물러나. 앞에 로프가 있어.
야, 나한테 너무 <laughs> 많은데 이거는? 잠깐만. 뭘 시키는 거야 나한테 지금. <laughs> 어, 여기를 뛰어서 여기 달렸어. 여기 좀 오래 있겠네. <laughs> 달려서 뛰었어. 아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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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구나. 오케이. 달려서 뛰었어. 왼쪽으로 갔어. 잡아야 되는데. <laughs> 어차피 몇 번 혼나봐야 하기 때문에 달려서 뛰어서. 아! 마지막에 못 뛰었다. 오, 예! 오가 손 놓기? 어! 왜 성공하냐니. <laughs> 잠깐만. 저 잡아도 문제인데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잡았어. L이 스윙이고. 아, 이렇게 X. 어, 됐다, 됐다. 여성 증명제 반대. <laughs> 다 나 같은 건 아니거든요. 부팅이 완료되었습니다. 아, 이건 또 뭐야, 씨. 가자. 있자. 밑에 뭔가 반짝반짝거리는데? 순서가 있나? 와!
음, 발밑에 문양이 힌트가 되지 않을까?
오, X, 공, 세모, O, X, 공, 아, 세모, 오씨. <laughs>
발밑에 문양이 힌트가 되지 않을까?
나도 알아, 임마. 오, X, 공, 세모, 아. 아, 제발.
음, 발밑에 문양이 힌트가 되지 않을까?
아, 나 똑같은 말 계속하지 마라, 좋은 말 할 때.
S, 공, 세모, O, X, 오, 공, 오, 좋아, 좋아. 세모, 아, 심장 벌렁벌렁거려. O, X, 어, 어, 어. 세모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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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X, 좋아. 힘을 내. 넌 할 수 있어. 공.
발밑에 문양이 힌트가 되 발밑에 문양이 힌트가 되지 않을까? 음, 발밑에 문양이 힌트가 되지 않을까?
아, 나도 안다. 아담은 대체 오늘 여, 저 말을 몇 번 하게 될까? 공, X. 아, 저기가 난관이야. 여기서 짧게 가야 돼. 어, 좋아.
됐어. 다음 구역으로 가자.
거봐, 거봐. 안 가도 된다니까? 안 갔지? <laughs> 안 갔지, 그치? <laughs>